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인생음악의 상평통보 수집 이야기입니다. 오늘도 수집한 고전들과 재미없는 이야기지만 여러가지 고전들 속으로 다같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출발! 오늘 소개시켜드릴 고전은 오성도록 십팔 점 삼오공에 수록되어 있는 춘천관리영에서 주조한 춘당오전입니다. 어, 오성도록 십팔 점 삼오공에 수록이 되어 있고요. 어, 하부 일부터 십까지 해서 지금 뭐 A부터 B, D에 어, C, D, E, F까지 어, 무부호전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아직 어, 이 분류를 좀 게으리 해서 이거는 이제 분류를 아직 못하고 있어요. 뭐 양도 몇 개 없지만요. 그리고 이제 한국의 고전에 라다시 삼백팔십오에 수록이 되어 있고요. 어, 보시면 이제 분류에 크게 이제 춘당오전 같은 경우는 세 개로 분류가 돼요. 춘자에 어, 이거 좀 이렇게 흐리게 나오냐? 어, 이게 춘자에 일자, 어, 이거 날일자가 아, 직각으로 쓰여진 것, 아, 펜을 드니까 좀 흐려지는구나. 음, 날일자로 된 것, 그거를 이제 어, 저기 방일춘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춘자 윗부분이 십자가가 세 개로 된 것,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춘, 그러니까 십자가 세 개라고 해서 삼십춘. 그 다음에 그 날일자가 타원형으로 된 거는 이제 방일춘으로 해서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크게 이제 분류가 돼 있어요. 어, 요거는 제가 이제 뭐 보시면은 한국의 고전에 뭐 일 해서 뭐 이게 방일춘들 이렇게 수록이 돼 있고, 옆에도 이제 방일춘들 쭉 다 수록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오 번에서부터는 이제 원일춘, 이제 원일춘들이 수록이 돼 있고, 이제 뒷면으로 가면 이렇게 이제 삼십춘, 삼십춘으로 이렇게 또 수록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삼십춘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은 양으로 분류가 돼 있고, 또 이제 어, 하부 숫자전도 삼십 전이, 삼십춘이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수록이. 네, 그럼 수집한 것들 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까 첫 번째로 분류했을 때 날일자가 이렇게, 이렇게 네모나게 일직선으로 된 거, 아, 이거 전면 이제 상평통보라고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배면에 이제 주전서인 춘자 쪽에 지금 요 하부에 날일자가 지금 네모나게 이렇게 반듯하게 돼 있죠. 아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방일춘, 이제 방일춘이라고 하-, 해서 분류가 되는 그런 이제, 어, 고전이고요. 그리고 이제 아까 설명에서 나왔듯이, 어, 요 윗부분에, 윗부분에 요 획이 열, 열십자 세 개로 표시된 거, 그거는 이제 삼십춘, 삼십춘이라고 해요. 어, 요거랑 이제 살짝 비교를 해보면 위쪽에 획이 얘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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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직선으로 세 개, 그 다음 내려가는 획인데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십자가 세 개에 이렇게 내려가는 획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분류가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하부에, 어, 날일자가 이제 동그란 모양으로 이렇게 주조된 것을 이제 원일춘이라고 합니다. 요거 이제 아까 방일춘하고 원일춘하고 뭐 획은 다 같은, 같, 같은데, 요거 보시면 이제 날일자가 네모나게 각져 있고, 이 친구는 이제 동그랗게 돼 있어서 이렇게 세 종으로, 크게 세 종으로 이렇게 분류가 돼요. 이렇게. 어, 뭐 춘자전 같은 경우도 어, 경자전 다음으로 이제 출추전이죠. 상태 안 좋은 것들이 상당히 많고, 뭐 주물 붙은 것도 많고, 중량 미달인 그런 것도 상당히 많이 보이는 그런 것들이죠. 어, 지금 제가 수집한 거는 한 이십 점, 이십 몇 점 정도 돼요. 이십오 점 정도 되는데 대부분이 이렇게 상태가 좋지 않아요. 오히려 출토전이 좀 좋아, 좋아 보이는 것도 있어요. 이게 뭐 꼭지 따다가 뭐 깨진 것들, 이런 것들로 해-, 이렇게 지금 수록이 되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상태들이 좋은 게 많이 안 보이는, 제가 수집을 못한 거죠. <laughs> 그래서 또 이렇게 돼 있고, 또 이제 금속 탐지기 하면서 출토한 것들, 어, 출토한 것들 몇 개 더 있었는데, 어, 현장에서 출토해 갖고 그냥 같이 간 동탐 하시는 분들한테 그냥 나눠드리다 보니까, 어, 이게 춘자전 같은 경우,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세 점, 세 점을 지금 출토해서 가지고 있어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방일춘, 방일춘 이제 하부 삼 번 이렇게 출토전으로 나온 거고요. 요거는 이제 초보 때 세척을 많이 했어요. 이것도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 춘 같기도 하고 방일춘 같기도 하고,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조금 한데, 어, 요건 이제 좀 세척을 많이 했던 거고요. 그 다음 요것도 이제, 어, 방일춘 하부 오 번. 요거는 이제 나름 그래도 출토전 치고는 상태가 나쁘지 않죠. 그래서 이렇게 출토전 세 점까지 또 보여드렸습니다. 이 춘 당오전은 제가 분류를, 어, 좀 게을리해서 이제 오성도록에 이제 체크를 지금 못, 못 해놨었는데, 어, 당오전이 이제 끝났다 싶었는데, 아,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어갖고 살펴보니까 이게 춘자전을 빼먹고 있더라고요. 음, 역시 앨범을 따로 분류해 놓으니까, 어, 그쪽에서 이제 제가 못 봤던 것 같아요. 어, 오늘도 이렇게 영상 찍어 봤고요. 이제 당오전도 이거로 이제 마지막 편이 되는데, 차차 또 이제 소개하는 그런 영상을 또 한번 준비할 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도, 어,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인생이마기는 내일 또 새로운 고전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